네, 코로나십구 사태로 큰 어려움을 겪었던 대구 경북 상황은 어떨까요? 대구 투표소 상황 들어보겠습니다. 최보규 기자, 그것도 지금 투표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죠?
네, 그렇습니다. 저는 지금 대구 격전지 중 한 곳인 수성갑 선거구 투표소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일부 시민들은 오전 여섯 시 전부터 투표를 기다리기도 했는데요. 지금은 대기줄이 길어졌다가 짧아졌다가를 반복하고 있습니다. 이곳을 포함해서 오늘 대구 경북에서는 천육백여 개 투표소에서 투표가 진행됩니다. 오전 열한 시 기준 투표율은 대구 십육 점 팔 퍼센트, 경북 십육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해 전국 평균 십오 점 삼 퍼센트를 웃돌았습니다. 앞서 진행된 사전투표에서는 대구 이십삼 점 육 퍼센트, 경북 이십팔 점 칠 퍼센트의 투표율을 기록했는데요. 지난 이십 대 총선 사전투표율보다 각각 두 배 이상 높고 역대 가장 높은 사전투표율이어서 선거 결과에 어떤 영향을 줄지 주목됩니다. 대구 경북 지역 유권자는 사백삼십오만여 명으로 지난 이십 대 총선과 비교하면 칠만 칠천여 명 늘었습니다. 오늘 본투표는 사전투표 때와 달리 반드시 지정된 투표소에서만 투표할 수 있는데요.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모든 유권자들은 마스크를 쓰고 비치된 비닐장갑을 낀 뒤에 투표할 수 있습니다. 투표장 앞에서 선거사무원이 발열을 확인한 뒤에 열이 나거나 호흡기 증상이 있으면 별도로 마련된 임시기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대구 경북에서는 코로나십구 자가격리자 칠백여 명도 일반 유권자의 투표가 종료된 뒤에 투표에 참여합니다. 지금까지 대구 만촌 일동 제오 투표소에서 KBS 뉴스 최보규입니다.